이게 내가 보기에는
이씨, 이거 세차를 어떻게 이걸 세차로 긁어?
가루가 자꾸 묻히네요.
세차하다가 긁어.
아,
팀 경기니까 저도 팀 선수고, 그래서 또 팀 동료들이 경기하는데 또 저만 편하게 집에서 발 뻗고 누워 있을 수는 없으니까 <laughs> 이제 또 시즌이 얼마 안 남아서 또 우리 팀이 어떻게 경기를 하는지도 또 새로운 선수들도 있고 궁금했고, 그래서 뭐 늦은 시간 경기였는데도 그래도 가서 보고 싶었던 마음이 더 컸어요, 사실. 저 깜짝 놀랐어요, 사실. <laughs> 분명히 줄 서 계셨는데 어느 순간 보니까 옆에 와 계시더라고요. 워낙 반슬리가 보니까 굉장히 영국적인, 네, 축구를 했고 저희 팀으로서는 되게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아마 이번 시즌 경기하는 데 있어서 아마 큰 도움이 될 것 같고.
Look at your phone.
Freunden und Förderern bedanken, ohne die der Amateurfußball.
Spieler, der uns auf jeden Fall nach vorne bringt.
Am Anfang haben wir uns gefragt, wie kann es sein, dass so ein Spieler beim VfL Bochum in der zweiten Liga spielt?
Ja, eigentlich zu gut.
Eigentlich zu gut.
Und meine Freundin hat mir das Trikot geschenkt. Und dann musste natürlich an dem Geburtstag auch das gleiche Geburtstagsschild mit drauf. Außerdem ist er so sympathisch, immer am Lachen, immer viel Einsatz deswegen.
이게 내가 보기에는
이씨, 이거 세차를 어떻게 이걸 세차로 긁어?
가루가 자꾸 묻히네요.
세차하다가 긁어.
아,
저는 아니에요. 야.
버스 타고 가요.
드라이버, 드라이버, 드라이버.
지금 선수한테 지금 버스 드라이버라고 하면 어떡하자는 거예요, 지금.
아니, 그런 게 아니고 우리가 준비한 선물인데 저쪽으로는 잠깐 못 나가죠.
어디요?
뭘 마이크를 또 쳐요.
네. 저희가 좀 약간 기분 또 좋게 해주려고 청용이 선수.
뭐, 뭔데요?
아, 예, 가보시죠. 좀만 가, 차 쪽으로 가요.
아, 차가 어디 있는데?
뭐 달라진 거 없어요?
차가 좀 깨끗해진 것 같은데? 세차했어요? 바로 알겠더라고요. 깨, 그만큼 깨끗해졌고, 예, 그만큼 깨끗해졌는데 굳이 왜 그거를 <laughs>
진짜요? 아, 어떻게 알았어요?
아, 세차 안 한 지 오래됐는데. 아, 기스 났네.
어? 어디요?
기스 났네, 여기.
어? 뭐야?
너무 차를 너무 열심히 닦는 나머지 그, 그게 더 기스가 어떻게 청구할 수 있으면은 <laughs> 하고, 예, 안 되면 고소해야죠. <laughs> 그거는 제가 그, <laughs> 제가 긁은 거 확실하고요. <laughs> 확실하고 한번 당해봐라. 너희들도 한번 당해봐라. 끝까지 우기, 우기고 싶었는데 너무 땀을 많이 흘리셔가지고 <laughs> 어, 안 되겠더라고. 울면서 집에 가실 것 같아서. <laughs> 기스는 그게 달라졌는데?
기분 좋아졌죠?
어우, 기분 좋은데요?
안에 껌도 새 걸로 차.
어. <laughs>
바쁠까봐 우리가 조금이라도 이렇게 좀 시간을 덜어주려고.
네. 네. 그치, 이거 보여주려고 저기서부터 지금. 아, 이따가 봐도 되잖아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민혁이도 같이 했어요.
아니요, 아니요. 민혁이가 다 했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민혁이가.
적이 없어요.
고마워, 민혁아.
아, 저요.
민혁이가 엄청 열심히 했어.
네.
아유, 뭐가 있는데 저는 진짜 아무것도 안 했어요.
뭐.
그 과장님이 다 하셨.
<laughs>
기분 좋지 그래도.
아, 그럼요. 지금 제가
기분 좋나?
아, 지금
네, 민혁이가 그만큼 저를 되게 좋아해 주더라고요. 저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또 저가 여태까지 했던 경기들을 꽤 많이 기억하고 있어요. 심지어는 제가 기억을 못하는 것들도 기억을 하고 얘기해주고 하는 거 보면은 정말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저를 더 많이 응원하고 있구나, 좋아해주고 있구나 라는 걸 느껴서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요.
아시안컵에서 초성 초성으로 트래킹하는 거.
다 보는구나.
다, 그거 다 봤죠. 아, 조사받는 거 아니에요?
별 재미가 없어 그래. 형, 형, 그리고 어, 다른 선수들 많잖아.
아, 진짜요? 그거 근데 무슨 삼 초 이래요. 분량이.
위하면 통화?
그래서 오늘 오신 거야. 어, 근데 몇 분 나갈지 모르겠다.
너무.
<laughs> 예, 제가 그걸 할, 그거를 왜 굳이 병을 <laughs> 발로.
왜?
아, 이게 또 이게 뭐야. 아, 한 패네, 진짜 한 패야.
어떻게 어떻게 이거?